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전설의 고대마인, 황혼의 마인 도전 모드에 대해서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참고 여러분들이 시작하기 전에 알아야 할 거는 이 도전 모드의 순위 보상은 캐릭별로 다 획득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이거는 제가 제2의나라 파트너 크리에이터에 문의해서 받은 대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위가 몇 등이든 간에 다 도르셔야 돼요. 보상을 보면 일에서 십이 고대마인 정복자, 사막 마스크, 직업별 모자, 그리고 램프 교환 딱지, 십일에서 백이 고대마인 추격자, 사막 마스크, 직업별 모자, 백일 위에서 천이 고대마인 도전자, 사막 마스크를 줍니다. 솔직히 천 위 안에는 다 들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여기서 의문이 드는 거는 여기 칭호는 캐릭터 공유잖아요. 계정 공유란 말이야. 그래서 전부 다 순위에 넣어서 이 세 가지를 전부 받으려면은 십 등 안에 하나, 그 다음에 백 등 안에 하나, 천 등 안에 하나 해가지고 이 세 개를 받아야 되는 걸로 보이는데, 이거를 제가 문의를 해놨거든요. 전부 다 칭호를 주는지, 그래서 전부 다 계정 공유가 되는지 물어봤어요. 대답을 듣는 대로 이 영상 댓글에 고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일주일 정도 남았기 때문에 그때 가서 영상 보시고 전부 다 그 순위에 들어야 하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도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버프입니다. 버프는 여러분들이 땡길 수 있는 모든 버프를 챙기는 게 좋은데, 이거는 십 등 안이나 백 등 안 칭호를 받으실 분들, 좀 애매하게 십 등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분들만 빡세게 도핑을 하세요. 받으셔야 할 버프의 종류는 처음으로 유물전장 버프, 마인의 망치 공격력 버프 받아주시고요. 하프 엘릭서 체력 버프 받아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화염의 기사, 불속성 공격력, 나무 속성 방어력 증가 버프 받아주세요. 그리고 킹덤 영지에 있는 극장 버프, 공격력 버프랑 크리티컬 피해량 버프 받아주세요. 음식 버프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크, 칠리, 타르타르, 그 다음에 이 땅콩 경단 필수적으로 먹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식 개인 버프는 통통 팬케이크라고 기본 공격력 올려주는 개인 음식이 있어요. 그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거 먹어주세요. 그래서 음식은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공격력 관련 음식이든 체력이 모자라면 체력 관련, 방어력 관련 모두 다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어주세요. 다음은 무기 세팅입니다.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 무기가 동일 각성 강화 기준, 불속성 배경 무기, 그리고 불속성 사성 무기, 어둠 사성 무기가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빛 배경이 뭐 칠각 이상 정도 되면은 불속성 사성 무기보다 뭐 빛배경이 더 좋을 수 있어요. 근데 빛배경 무기를 칠각한 사람이 내 시청자 중에 그렇게 많지 않을 거란 말이지. 진짜 천문학적인 금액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드린 거예요. 불속성 배경이 없는 경우 불속성 사성 무기, 어둠 사성, 빛 배경. 불속성 빛속성 배경이 없는 경우에 불속성 사성 무기, 어둠 사성, 나무 또는 물 사성. 비슷한 강화 각성이면은 물 사성 대신에 나무 사성을 껴주세요. 다음은 이마젠 추천입니다. 이마젠은 코나 루치 포옹, 코나 불범 포옹 이 두 종류가 있는데 이거는 데미지 차이가 좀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크리티컬 때문에 데미지 비교가 조금 힘든데 확실한 거는 코나 불범 포옹이 컨트롤하기가 편합니다. 코나 루치 포옹은 루치 스킬을 쓰고 코나 스킬을 써야 돼요. 그래서 신경 쓸 게 많은데 코나 스킬에 화상 상태에서 데미지 증가하는 게 있어가지고 루치 후에 코나를 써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본인이 코나가 없다 그러면 포옹 플러스 알파인데 이 알파의 경우에 해룡 같은 속성 피해량을 올려주는 이마젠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면은 루치 플러스 알파를 껴주시면 됩니다. 강화 많이 된 이마젠이 무난하겠죠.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불속성 스킬 껴주시는 게 무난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체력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체력에 따라서 피해하는 패턴이 달라요. 이거는 제가 따로 설명을 못 드리고 본인이 알아야 됩니다. 왜냐면은 딜 넣는 양에 따라서 보스 데미지가 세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맞았는데 나중에는 평타를 피해줘야 한다든가 이런 게 생기거든요. 그런 거를 센스 있게 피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일단은 스킬별 패턴 이후에 제가 클리어한 영상을 보는 걸로 진행을 할게요. 일단 도전 모드의 패턴은 랜덤이에요. 그래서 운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요. 도전 중에 나가도 티켓이 소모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죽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꼬이면 바로 나가시면 됩니다. 패턴 종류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패턴으로 이 도너츠 같은 장판 패턴이 있어요. 이거는 동그라미가 세 번 나오는 패턴인데 피해줘야 됩니다. 패턴은 다 피해야 돼요. 처음에 이렇게 바깥쪽, 그 다음 안쪽, 그 다음 바깥쪽 이렇게 세 번 공격을 하는데 이렇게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됩니다. 쉽죠? 연속 동작으로 볼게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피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삼방향 패턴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 바라보는 방향 뒤쪽에 항상 비어 있어요. 뒤로 피하는 게 제일 편해요. 이런 식으로 피하는 게 제일 편하다. 세 번째 패턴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내밀면서 손으로 드레인을 해서 빨아들이는 패턴이 있습니다. 이게 터지면서 스턴을 거는데 이것도 뒤로 굴러서 피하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 패턴으로 드레인 없이 일직선 패턴이 또 있습니다. 이거는 난리거든요. 이것도 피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뒤로 피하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패턴인데 기 모아서 원을 만드는 패턴이에요. 이거는 구슬 날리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짜증나죠. 딱 봐도 짜증나는 게 보일 거예요. 피하는 방법은 세 번째 구슬 타이밍에 굴르는 게 공략이에요. 봐봐요. 한 방, 두 방 맞고 세 번째 때 이렇게 굴러서 안쪽으로 들어와가지고 딜을 넣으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없죠. 근데 이게 가끔씩 패턴이 여러 개가 겹치는 경우가 있어요. 뭐 구슬 쏘면서 일직선으로 드레인 하면서 막 이런 경우 있어. 그때는 나갔다가 들어오셔야 돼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제가 보스 옆에 붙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보스랑 겹쳐있게 되면은 평타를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가깝게 붙어서 치면은 더 안전하게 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시작하자마자 패턴 거지 같은 거 쓰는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 그냥 나가요. 이렇게 망했다 싶으면 그냥 나갔다가 다시 하는 거야. 이제 풀 영상 한번 봐볼게요. 처음으로 시작하자마자 코나를 꺼냅니다. 코나가 데미지가 좋아요. 그래서 코나를 꺼내고 저 같은 경우에 이마제는 전부 다 수동이에요. 이렇게 뒤로 굴러주고 루치 스킬 써주고요. 코나 스킬 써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포옹은 special skill cool을 줄여줘요. special skill cool을 줄이려면은 다 쓰고 포옹이 스킬을 써야 돼. 그래서 포옹이 스킬 쓰면은 제 거 쿨이 줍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코나로 바꿔주고요. 뒤편으로 넘어가고 뒤편으로 못 넘어가서 옆으로 갔어요. 뒤편으로 넘어가고 다시 풀 딜. 이때가 제일 행복한 패턴이야. 뒤에서 프리 딜 할 수 있는 패턴이라서 초반에는 맞아도 상관없는데 나중 가서 여러분들이 죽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피통 보고 정하세요. 세 번째 거 살짝 꼬였지? 마저 굴러서 피하고 데미지 계속 넣고 보면은 레벨이 계속 올라가는 거 보일 거예요. 이래서 데미지가 세지는 거야. 굴러서 피하고 또 프리 딜. 코나 루치는 들어올 때마다 계속 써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프리 딜. 굴러서 또 프리 딜. 어느새 사십육까지 왔습니다. 오십 초 남았고. 이제 보면은 피통이 평타가 십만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나도 이제 좀 간당간당 하단 말이야. 이때부터는 평타를 좀 피해줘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고. 이거는 좀 더 때리고 나가도 됐었어. 어, 딜 루스예요. 뒤로 넘어가주고. 음, 다시 또 루치코나 썼죠. 이 루치코나 쓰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 점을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됩니다. 상당히 난이도가 있다. 피해주고. 십삼만입니다. 저 피통 칠천 남았어요. 진짜 운이 좋았어.
굴러주고 마무리. 이렇게 해서 사천삼백만을 넣었는데, 참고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기 전에는 이천오백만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천팔백만가량 올랐어. 근데 이것도 딜로스가 난 거야. 내가 봤을 때 사천사백만까지는 뽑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여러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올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올린 거니까 어, 여러분들이 올릴 수 있는 최대한의 랭킹으로 보상을 받길 바랍니다. 다만 이제 뭘 해도 한 이백 등, 삼백 등, 사백 등 이런다, 이런 분들이면은 굳이 도핑할 필요 없어요. 막 자기가 한 이십 등, 삼십 등인데 아 십 등 노려볼만 한 것 같아. 어? 서버마다 다르겠지만 안 되던 게 될 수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꼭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어서 제작한 영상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